보시면 서윤 씨, 그 언제나 수열합에서는 몇 번째 항을 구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?
이 번.
뭐? K번째지, K번째. 물어보자. 그러면 K번째 항은 일단 뭐가 될까? 불러봐봐.
K 플러스 K
K분의 일이지. 그러면 이 밑에 걸 시그마를 통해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
시그마 K는 일에서 K
음흠. 어, P 좀 애매하네 이게. 이렇게 하자. P라고 할까? P는 일부터 K까지 할까? P라고 표현할 수 있지. 공식 뭐게?
K 이분의 K
K까지인데?
아 K K 플러스
음, 그러면 이거가 분모에 있으니까 역수취하면 K 곱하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되는 거 따라왔지.
음, 네.
어, 이, 이지, 이지.
네.
맞아? 그게 K, 이게 에이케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에이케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일 항부터 n항까지의 에이케이 얘를 원하는 거잖아? 지금 우리가 합을 구해라 했죠? 일 항부터 n항까지? 그럼 이제 이거를 대입해가지고 부분, 분수 써가지고 하면 되지.
음.